안녕하세요. AWS 강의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개발자가 아니거나 엔지니어가 아닌 분들 중에 에이더블유에스를 꼭 아셔야 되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책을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라면 예를 들어서 피엠이라든지 세일즈라든지 혹은 회사의 대표님 같이 에이더블유에스를 직접 다루시는 건 아니지만 이게 무엇인지 이해하고 이게 어떤 효용을 가져다 줄 수 있는지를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런 분들을 제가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따가 좀 더 설명드리겠지만 그냥 단순하게 지식만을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그런 분들을 위한 자격증 취득까지 도와주기 때문에 이 책을 통해서 많은 도움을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일단 유명한 AWS 관련 유튜버가 이 책에 추천사를 썼는데 이 추천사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IT 업계에서 클라우드는 준필수면서 에이더블유에스는 가장 점유율 높은 클라우드인데 요거를 시작하려면 되게 막막하죠. 굉장히 서비스도 많고 알아야 될 것도 많고, 특히 이제 엔지니어가 아닌 분들한테는 배경 지식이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굉장히 힘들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을 위한 책이 바로 이 책입니다. 에이더블유에스가 무엇인지도 몰랐던 비전공자에서 AWS 히어로가 된 저자의 경험이 잘 녹아져 있는 책이라고 요 유튜버는 설명하고 있는데, 요 유튜버의 말에 저는 백 퍼센트 공감을 하고 이런 분들이 이 책을 읽었을 때 매우 도움이 될 거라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이 책 제목은 비전공자를 위한 에이더블유에스라는 책이고, 여기 나온 대로 클라우드 입문부터 자격증 취득까지 쉽게 배우는 에이더블유에스라는 타이틀로 이 책이 나와 있는데, 사실 이 책의 원문은 AWS for Non-Engineers예요. 사실 전 이 비전공자를 위한 에이더블유에스라는 제목은 이 책의 매력을 충분히 잘 표현하지 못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은 전공자나 비전공자나 모두 개발이라든지 엔지니어 직군에 종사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저는 이 책의 타겟은 물론 개발자들, 엔지니어 분들도 에이더블유에스에 입문하기 위해서 굉장히 잘 읽을 수 있겠지만, 그것보다 엔지니어가 아닌 분들, 즉 개발자나 엔지니어가 아닌 분들 중에 현업에서 에이더블유에스를 알아야 되거나 혹은 요 엔지니어와 개발자분들과 협업하거나 지시를 내려야 되는 그런 분들, 그런 분들한테 굉장히 딱 맞는 책이라고 저는 설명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 리뷰에서도 저는 전공자, 비전공자를 논하기보다는 엔지니어가 아닌 분들을 대상으로 한 책이라는 관점에서 저는 이 책을 설명하겠습니다. 그래서 저자는 히로코 니시무라는 분인데 AWS 히어로 분이고요. 이분의 전공은 special education, 즉 특수교육학입니다. 이분 자체도 엔지니어가 아닌 상태에서 클라우드 컴퓨팅에 발을 들여놓으면서 그 과정에서 겪은 걸 기반으로 이 책을 집필하셨다고 말씀을 했고요. 그래서 이분이 교육을 전공했기 때문에 이따가도 말씀드리겠지만 설명이 굉장히 깔끔하고 알아듣기 쉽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 책은 여기 써있다시피 클라우드 입문부터 자격증 취득까지 커버하게 되는데, 여기서 말하는 자격증은 Cloud Practitioner Foundational 요 자격증입니다. 사실 요 자격증 자체가 에이더블유에스의 많은 자격증 중에 가장 기초적인 자격증으로 요 자격증이 권장되는 거는 개발자들, 이 에이더블유에스를 깊게 다루는 사람들이 아니라 에이더블유에스가 무엇인지, 이게 어떤 효용이 있는지, 그리고 이런 지식들을 기반으로 의사결정을 하거나 협업하기 위한 엔지니어가 아닌 분들한테 적합한 자격증입니다. 물론 이제 개발자분들이, 엔지니어 분들이 요 자격증과 요렇게 프로페셔널까지 거쳐가는 과정 중에 하나로 딸 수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요게 정말로 필요하신 분들은 엔지니어가 아닌 분들이에요. 물론 당연히 여러분께서 에이더블유에스에 처음 입문하셨다. 그럼 당연히 요 과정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그분들한테도 좋은 책이지만 일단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요거는 엔지니어가 아닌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입문서다. 그리고 엔지니어 분들한테도 마찬가지로 좋은 입문서겠지만 조금 깊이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목차를 살펴보면 첫 번째로 클라우드 컴퓨팅이 무엇인지, 그리고 왜 클라우드 컴퓨팅을 사용해야 되는지 같이 가장 기초적인 내용을 커버하고요. 그 다음에 에이더블유에스를 잠깐 살펴보고 이 공인 클라우드 전문가 시험, Cloud Practitioner 씨엘에프 시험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이 시험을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타난 게 바로 이 클라우드의 개념인데, 우리 AWS 강의실의 구독자분들이라면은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싶으실 수 있는데, 저희 인프런 강의라든지 혹은 제 기초 강의 보시면은 여기 클라우드 컴퓨팅의 장점, 여기 자본 지출을 가변 비용으로 대체, 뭐 이런 것들 네, 어디서 많이 봤었죠? 요 목차도 클라우드 컴퓨팅의 개념이라든지 클라우드 컴퓨팅의 모델, 제일 먼저 제가 소개드리는 것도 동일하고, 그 다음에 클라우드 컴퓨팅의 장점이 무엇인지, 여기 자본 지출을 가변 비용으로 대체 이렇게 써있죠? 이게 뭐 누가 누구를 참조한 게 아니라 요거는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에이더블유에스에 대한 소개를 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말해주는 내용이기 때문에 요 내용들이 거의 대부분 동일하게 맨 처음에 기초로 깔리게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제가 이걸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자의 기본적인 기조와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내용들이 어느 정도 일치하고 그런 설명도 되게 잘 돼 있는 편이에요. 어쨌든 그 다음부터 들어가는 거는 AWS 글로벌 인프라, 즉 AWS 인프라가 어떻게 구현되어 있는지, 그 다음에 비로소 챕터 사에 가서 에이더블유에스의 핵심 서비스들을 보는데요. 이렇게 컴퓨팅 서비스, 스토리지 서비스, 데이터베이스 서비스 이런 것들을 논하고, 그 다음에 보안 및 규정 준수, 결제 및 요금 지원, 그 다음에 마지막 챕터에서는 AWS 공인 클라우드 전문가 시험에 대해서 자세히 다루게 됩니다. 그래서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 이렇게 왜 클라우드 컴퓨팅인가, 그래서 클라우드 컴퓨팅이 왜 필요하고 요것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알려주는데, 여기 보시는 대로 저자는 요 책에서 무언가 개념을 설명할 때 알기 쉬운 비유라든지 예시를 들어서 설명한 편이에요. 그리고 이런 비유와 예시가 굉장히 적절하기 때문에 설명들이 직관적이고 이해하기 쉽습니다. 거기다가 어떤 개념을 이해할 때 이게 왜 필요한지 뿐만 아니라 어떨 때는 써야 되고 어떨 때는 쓰지 말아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알면은 훨씬 더 이해가 깊은데, 저자는 교육을 전공해서 그런지 어떤 개념에 대한 설명을 정말로 잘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클라우드로 처음 입문하셨을 때 클라우드가 잘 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책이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에이더블유에스의 주요 개념들과 용어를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해서 알려주는데, 이런 개념들을 제시할 때 이 개념과 관련된 다른 내용들도 제시를 해주고 연관된 서비스들, 그 서비스들이 어떤 게 있는지 정도를 짚어주고 넘어갑니다. 물론 이 책은 엔지니어 분들을 위한 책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깊숙하게 들어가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AWS 람다가 있고 이씨에스가 있고 그 다음에 Fargate가 있다. 요런 게 있고 요런 것들은 무엇이다 정도만 알려주고 넘어갑니다. 딱 그 정도만 알고 계셔도 엔지니어가 아닌 분들, 엔지니어와 협업하시는 분들, 혹은 에이더블유에스를 알고 이걸 기반으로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분들한테는 충분하기 때문에 너무 깊숙하게 들어가지 않고도 에이더블유에스를 전반적으로 이해하는 데 굉장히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엔지니어를 위한 책이 아니다 보니까 엔지니어들한테만 좀 익숙한 개념들이 있다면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적절한 비유와 예시로 넘어간 편인데요. 대표적으로 이 페이지에서 설명하고 있는 디엔에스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디엔에스에 대한 개념을 설명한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인터넷의 전화번호부 서비스 같은 거다 이런 식으로 비유해서 적절하게 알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물론 디엔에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은 뭐 한도 끝도 없이 얘기할 수 있겠지만 엔지니어 분들이 아닌 이상 그 모든 것을 알 필요는 없죠. 적절하게 개념 정도만 이해하더라도 충분하기 때문에 그 정도 레벨에서 가장 적절한 예시를 통해서 이게 무엇인지, 이 Route 오십삼이란 서비스는 디엔에스 서비스인데 그게 어떤 의미인지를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직관적이죠. 뿐만 아니라 이제 챕터 마지막에 간단한 퀴즈, 그리고 요것에 관한 정답, 그 다음에 요약 같은 걸 넣어줘서 여러분께서 시간이 없어서 요약본을 보고 싶으시거나 혹은 다 본 다음에 정리를 하고 싶을 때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책에서 소개하는 것처럼 공인 클라우드 전문가 시험을 위한 대비도 같이 들어가 있는데, 책 전반적으로 이 시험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고 마지막에는 한 챕터를 할애를 해서 이 시험이 어떤 시험인지, 그리고 어떤 것을 준비해서 이 시험을 풀어야 되는지, 어떻게 합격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어떤 목표를 가지고 도전하시는 것이 공부할 때는 굉장히 유용하죠. 그냥 정처 없이 난 AWS 알아야겠다 라기보다는 이 클라우드 전문가 자격증을 목표로 지식들을 습득하면서 공부해야겠다. 이게 훨씬 더 효율적이기 때문에 여러분께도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 만약에 여러분께서 엔지니어가 아니지만 에이더블유에스를 꼭 알아야겠다. 대표적으로 뭐 세일즈라든지 마케팅이라든지 뭐 대표님이라든지 실제로 에이더블유에스를 깊게 다루지 않지만 적어도 이게 무엇인지, 여기서 오는 효용이 무엇인지를 꼭 아셔야 된다. 그러면은 저는 이 책을 통해서 에이더블유에스에 입문하심과 동시에 지식에 대한 이정표를 이 AWS 공인 클라우드 전문가 자격증으로 한번 준비해 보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참고로 에이더블유에스의 자격증과 관련된 내용은 제가 별도의 영상에서 아주 자세히 정리했기 때문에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영상은 제가 밑에 자세히 넣어 놓을게요.
자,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를 할 건데요. 총 다섯 분한테 이 비전공자를 위한 AWS 책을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랜덤 추첨이고요. 유튜브 채널 구독자 네 분, 거기다가 오픈 채팅방 참여자를 추가로 한 분을 더 추첨을 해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독은 필수고, 일단은 네 분을 먼저 추첨한 다음에 중복으로 여기 중에서 오픈 채팅방에 참여하고 계신 분을 한 분을 더 추첨을 해서 책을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일단 참여 방법은 밑에 이벤트 점 에이더블유에스 클래스룸 점 케이알에서 구글 폼즈로 된 설문지로 참여해 주시면 되고요. 당첨 발표 추첨은 십이월 이십칠일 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까지 AWS 강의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